대표적인 실의 성분 중에 하나는 피디오라는 게 있습니다. 폴리다이옥산. 그리고 이제 최근에 드디어 식약처에서 허가가 나서 PCL이라는 이런 실이 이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냥 보면 뭐 큰 차이 없이 이렇게 보입니다. 흔히 우리 리프팅에 쓰이는 실은 이렇게 청색의 피디오라는 성분의 실입니다. 굵은 실부터 가는 실까지 지금 이렇게 아주 가늘게 들어가는 우리 몸에서 이물 반응을 일으키는 실이 대부분 PDO 폴리다이옥산인데, 최근에 드디어 한국에서도 PCL이라고 해서 뭐 그냥 보기에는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코그도 만들 수 있고 굵기도 뭐 굵게 가늘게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cannula, 아프지 않는 앞에 뭉툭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 cannula를 중심으로 이제 집어넣어서 당기는 이런 시술이 되겠죠, 그죠? 또 cavern이라는 안에 들어가서 뭔가 지지체를 지지 구조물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이게 이제 팝업 탁 튀어오르면서 볼륨을 줄 수 있는 이런 실로도 쓸 수 있는 이런 cavern은 대개 이제 PDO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실의 성분에 따라서 시술하는 부위도 다르고 효과의 지속 기간이 다르게 되는데, 원래 이렇게 아주 조밀한 이런 구조물에서 뭔가 cracking, 부서진 듯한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중국에서 나오는, 우리가 실하면 대한민국의 K-뷰티의 대표 상품입니다. 근데 짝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철조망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는 뭔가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안에 들어가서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실은 이렇게 보면 뭔가 어설프게 만들어졌죠. 이 만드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수화라고 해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분, 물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피디오라는 폴리머, 녹는 실의 가장 큰 장점은 특별하게 유해 부산물을 생성하지 않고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그냥 흡수되어서 소변, 물과 공기 중으로 씨오투로 해가지고 나와버리는 이런 메커니즘을 거치는데, 이미 벌써 수화가 돼서 힘을 못 받는 이런 상태. 그래서 실리프팅을 하고도 얼마 안 되어서 어, 효과가 별로 없더라, 한두 달 되니까 처음에 잘 올라간 게 처져버리더라, 이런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그 올라간 게 상당 기간 유지돼야 되는데 그 이유가 이제 여기서 나오죠. 이렇게 짝퉁으로 만들다 보니 아, 뭔가 안에서 이미 수화가 되어서 이렇게 cracking이 형성되는 이런 현상 때문에 많은 PDO 실들이 오해를 받고 있습니다. 오리지널로 나온 것 중에는 대개 열 조작을 가하지 않고 그냥 mechanical하게 물리적 힘으로 이렇게 만든 실들이 제일 오래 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잘못 설명드리면 <laughs> 관계자분들한테 항의를 받으니까 제가 상품 이름은 이야기는 할 수 없고, 열을 이용해서 열 조작으로 인해서 만드는 실들은 분명히 효과가 오래 못 간다. 같은 피디오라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다음 자, 이 제가 쓰는 논문의 내용 중에도 일부분이 인용된 건데, 우리가 biomedical material이라고 해서 우리 몸에 들어가는 우리 의학적으로 쓰는 material 중에서 이제 이 피디오라는 이런 실이 열의 영향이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발현되느냐에 대한 이런 논문입니다. 열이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이런 실 자체가 그 기능을 하지 못한다라는 이런 결론을 내린 이런 논문인데, 뭐 아무래도 이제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피디오가 되는 이런 어, 이론적 근거가 되는 논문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핫 이슈가 되는 피씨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씨엘은 피디오에 비해서 굉장히 물성이 탄성이 좋습니다. 몰랑몰랑하다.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가더라도 이물감도 별로 없고 통증도 훨씬 적게 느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피씨엘은 화학적으로 보면 Ring Opening Polymerization이라고 해서 화학적으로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고 또 씨에이치 투 그룹이 다량 존재하기 때문에 혐수성이 됩니다. 즉 물에 굉장히 강하다는 이런 의미를 가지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성형외과에서는 녹는 실의 대표적인 세 가지 성분 말씀드릴게요. 피엘엘에이, PCL, 피디오가 있습니다. 피디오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보라색의 실이죠. 사에서 육 개월에 걸쳐 서서히 흡수가 되고, 피엘엘에이만 하더라도 상당히 오랫동안 가죠. 그런데 이제 피씨엘은 대개 이십사 개월 이상, 이 년 이상에 걸쳐, 심지어는 어떤 논문에는 삼에서 육 년에 걸쳐 서서히 녹는다. 또 이 녹는 과정 자체가 조금 다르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분자량이 특정 분자량 이하에서는 거의 우리 몸의 인체의 면역 반응에서 잡아먹히는 이런 형태로 흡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조직이 잘 들어오면 반영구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물질이고요. 피지에이, 피엘지에이라는 거 있는데 glycolic acid라고 해서 acid가 들어가서 독성 물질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수술적으로 녹는 실로만 활용하지 실제로 우리가 리프팅하는 데는 거의 사용하지 않죠. 이제 우리 세 가지 피엘엘에이, PCL, PDO 정도. 피씨엘이 제일 오래가고, 그리고 탄성계수도 피씨엘은 말랑말랑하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합니다. 자, 이런 피씨엘이 또 다르게 쓰이는 분야가 코 성형을 할 때 지지체로 쓰이는 이러한 메쉬 형태의 피씨엘이 되겠습니다. 우리 조직 내에서 나온 피씨엘을 한번 분자량을 이렇게 비교를 해봤더니만 이십 개월, 거의 한 이 년이 다 된 시점에서 원래 초기에 한 반 정도, 반 정도의 분자량이 남아 있었다. 이 말은 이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어, 실제로 인체 내에 들어갔을 때도 우리가 동물 실험과는 다르게 한 이 년에 걸쳐 있어도 다 녹지 않고 상당 부분 지지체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저희들이 발견한 아주 중요한 소견 중에 하나는 이런 실 주위에, 특히 연골 주위에 피씨엘이라는 존재가 위치하였을 때는 실제로 연골세포를 유도하더라. 라쿤 쉐입이라고 해요. 연골세포의 종류거든요. 이런 정말 획기적인 의미가 있는 조직학적 소견을 얻었는데, 이는 뭘 뜻하느냐? 특히 이제 코 수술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코에 뭐 실리콘 같은 거 안 넣고 이 PCL 가닥이라든지 또 비주에다가 이 PCL 넣어 놓으면 지지체로서 상당 기간 뭐 거의 반영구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 세포가 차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온 연골 유래 세포뿐만 아니라 실제로 콜라겐조차도 타입 투 콜라겐이라고 해서 주위에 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콜라겐, 다른 뭐 피부 개선이나 탄성 개선하는 이런 콜라겐하고는 다르게 연골 유래 콜라겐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피씨엘이 이 정도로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소견을 얻었습니다.